그분의 달빛. 조선 반도의 바람이 차갑게 불어오던 밤이었다. 조선 제십사 대 왕 선조. 그 왕은 외국과의 전쟁에서 패하여 도성에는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궁궐 한쪽에서는 열다섯 살의 어린 왕녀가 고요히 옷가지를 빨고 있었다. 그 옆얼굴에는 나라의 몰락에 대한 깊은 슬픔이 새겨져 있었다. 아버지 선조는 딸의 손을 잡고 눈물을 삼키며 말했다. 여기 머무는 것보다 외국에서 살아남아라. 그것이 내가 행복해질 길이다. 그것이 왕녀와 아버지의 마지막 말이 되었다. 어머니는 뜰에 피어있던 조선국화를 한 송이 뽑아 딸의 손에 조심스레 쥐어 주었다. 이 꽃은 어떤 병이든 달여 마시면 낫는단다. 알겠니? 살아남아야 한다. 꼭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는 영원한 이별이었다. 거세게 몰아치는 대마도의 바다. 폭풍 속에서 작은 배는 휩쓸렸고 왕녀는 시녀와 함께 해변에 떠밀려왔다. 그 몸을 들어 올린 것은 한 명의 일본인 무사였다. 그는 말없이 왕녀를 업고 산골의 작은 암자로 데려갔다. 이곳이라면 안전합니다. 당분간 이 섬에서 머무르십시오. 왕녀는 시녀와 함께 암자 곁에 작은 뜰을 만들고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조선국화를 심었다. 그곳은 바다와 산에 둘러싸인 조용한 마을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나오치카님께서 맡기신 귀한 아가씨다 하며 왕녀를 지켜주었고 먹을 것 또한 부족하지 않도록 정성껏 돌보았다. 나오치카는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바다에서 단련된 성실한 사내였다. 그는 타치바나 종문의 측근으로 전쟁에 참여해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 있었다. 새해가 지나고 전쟁이 드디어 잦아들자 야나가와의 타치바나 가문에서 마중이 왔다. 집 주변에는 왕녀가 심은 조선 국화가 마치 이별을 아쉬워하듯 만개해 있었다. 떠나기 전 왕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꽃을 전해주며 말했다. 이 꽃을 소중히 지켜주세요. 혹시 아이가 열이 나면 달여서 마시게 해주세요. 그렇게 왕녀는 시녀와 함께 규슈 야나가와로 향했다. 왕녀를 아내로 맞이한 이는 타치바나 종문에 가신 나오치카였다. 처음 만났을 때 나오치카는 깊은 슬픔이 담긴 눈으로 말했다. 저는 당신의 나라를 빼앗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당신께 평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말 그대로 야나가와에서의 삶은 따뜻함으로 가득했다. 나오치카는 왕녀를 위해 집을 정비하고 그녀의 말을 존중하며 조국의 풍습을 지켜주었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누구보다 가까이 서 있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두 아들과 한 딸이 태어났다. 왕녀는 아이들을 키우며 고향의 문화를 꾸준히 전해주었다. 나오치카는 그런 그녀의 모습을 보며 깊이 마음을 움직였고 언젠가 그녀의 세계에 매료되어 갔다. 세월이 흘러 노년을 맞이한 어느 밤, 왕녀는 조용히 말했다. 야나가와의 달빛은 참 아름답군요. 하지만 저는 고향의 달이 그립습니다. 산 능선을 따라 번지던 금빛, 그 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나오치카는 말없이 그녀의 손을 꼭 잡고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두 사람은 전란 속에서 많은 것을 잃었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온 것이었다. 마지막이 가까워진 어느 밤, 왕녀는 약해진 목소리로 그러나 뚜렷하게 말했다. 저를 대마도에서 새해를 지냈던 그 바다가 보이는 곳에 묻어주세요. 그리고 제 무덤에는 고려노파라 새겨주세요. 저는 왕녀가 아니라 머나먼 이국에서 살아간 한 사람의 한국인일 뿐입니다.